샤론홈즈 김팀장입니다. 오늘 이 현장은 심곡동에 위치한 스카이포인트 아파트인데요. 한 층에 두 세대씩 되어 있고요. 보시면 뭐 마주 보지 않고 일렬로 이렇게 두 세대씩 되어 있고요. 먼저 전실을 한번 보실게요. 전실에는 요거 매트를 깔아놓은 거고요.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키 큰 장으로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굉장히 신발장도 넉넉해서 우리 가정분들 다 신발이 깨끗하게 들어갈 것 같고요. 일괄 스위치도 소등 스위치도 되어 있고요. 서면동 중문을 통해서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닥은 이렇게 강화마루로 되어 있고요. 우측에 보시면 템바보드로 이렇게 이쁘게 또 디자인해 놓았습니다. 먼저 거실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거실이 정남향이고요. 앞에 공원뷰라서 굉장히 이쁘고 탁 트여서 시원합니다. 얼굴인식 인터폰, 개별 난방, 개별 스위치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벽면에 타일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한 6인 소파도 충분한 자리 나오고요. 아트홀 자리에 보시면 이렇게 TV도 설치할 수 있고 장식장도 놓을 수 있는 공간도 충분합니다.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 공원뷰라서 이렇게 나무도 보이고 좋네요. 정남향 view고요. 보시면 주방을 보실 건데요. 주방을 보시면 특이하게 바닥은 폴리싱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가 거실인데 거실 바닥은 강화마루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폴리스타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4인 식탁으로 DP에 놓았습니다. 지금 보시는 요것은 팬트리장인데요. 한번 보실게요. 굉장히 넓습니다. 짜자잔. 보시면 팬트리장이나 뭐 창고용으로 쓰셔도 되고, 뭐 이렇게 중요한 우리 선반 같은 거 설치하셔가지고 수납장 설치해가지고 깨끗하게 놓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또 하나 포인트가 있다면 여기도 공간이 장식장 하나 정도 이렇게 DP해 놓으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저는 저라면 여기다 장식장 하나 놓고 커피잔 아니면 이쁜 그릇 이런 거를 장식해 놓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픈형 일자 11자 주방인데요. 식탁 바로 옆에 이제 설거지 이렇게 등을 지지 않고 할 수 있게 싱크볼도 이렇게 설치 이쪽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냉장고 자리예요. 냉장고 자리가 한 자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김치 냉장고는 아까 팬트리장으로 들어가도 될 것 같고요. 전자레인지 놓을 수 있는 공간이고, 이 수납 공간도 넉넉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주방창도 굉장히 넓게 잘 돼 있어서 환기 걱정 없으실 것 같아요. 타일도 되게 고급지면서 이쁜 걸로 해놓았고요. 보시면 이렇게 지금 주방을 보고 계시고요. 하이라이트 되어 있습니다. 후황을 굳이 안 틀어도 될 정도로 창이 되게 창문이 크고 시원하게 잘 빠졌습니다. 주방 옆 다용도실을 보겠습니다. 주방 옆 다용도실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세탁실도 가능할 것 같고요. 그리고 바로 이제 방과 연결되어 있는데 그거는 잠시 후에 보겠습니다. 주방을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 방으로 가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방인데요. 첫 번째 방. 방은 이제 거실과 같이 강화마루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첫 번째 방에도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보이시는 이쪽으로 붙박이장 하나 설치하시고 침대를 이렇게 놓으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여기는 이제 약간 각이 졌는데요. 그래도 뭐 다용도실이 두 개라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답답함이 전혀 없습니다. 뭐 수전도 어느 쪽에다가 세탁실을 사용하셔도 상관이 없을 정도로 해놓았고요. 여기는 이제 에어컨 실외기랑 보일러로 시설을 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다용도실은 두 개 있습니다.
부부 욕실을 한번 보실게요. 부부 욕실도 이렇게 물팀 방지를 해가지고 샤워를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른 곳은 부부 욕실이 되게 다소 작아서 이런 것도 안 해놨는데 여기는 또 좀 면적이 넓다 보니까 이렇게 유리막 해놓은, 물팀 유리막 해놓고도 굉장히 넓어요. 수건 수납장도 굉장히 넓어서 부부 욕실에서 뭐 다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먼저 이제 주방 옆에 그 두 번째 방을 한번 보실게요. 두 번째 방을 보시겠습니다. 두 번째 방은 주방 옆 바로 옆이라 저는 이제 아이 뭐 놀이방 공부방으로 해놓을 것 같아요. 엄마가 주로 이제 주방에서 뭘 하다 보면 또 아이가 엄마를 부를 수도 있고, 아이 공부방인데요. 이쪽으로 침대를 놓고 아이 책상 이렇게 놓으셔도 아이 뭐 전혀 답답함이 없는 구조라서 실용적이 넘치는 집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방은 입구 바로 이제 옆인데요. 세 번째 방은 다용도실이랑도 연결이 되어 있고요. 세 번째 방 같은 경우에는 보면 이제 성인 침대, 싱글, 슈퍼 싱글 정도 침대 하나 들어가고요. 한쪽으로 뭐 작은 장 하나 정도 놓으셔도 될 것 같네요. 메인 욕실을 보시겠습니다. 메인 욕실도요, 충분한 공간, 지금 사진상으로는 좀 좁아 보일 수 있는데요. 이게 수건 수납 놓는 공간도 굉장히 넓고요. 젠다이 선반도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물팀 방지도 이렇게 시설되어 있고요. 네. 환기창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부부 욕실도 넓어서 충분한 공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부천대학교, 부천역, 그 다음에 공원, 뭐 교통버스, 나무랄 데 없고요. 초중고가 몰려 있어서 인프라가 나쁘지 않습니다. 단지 이제 흠이라면 역이랑은 도보로 제 걸음으로 한 17분 정도? 느린 걸음으로 한 20분 정도 거리 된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게 살짝 좀 아쉽네요. 그래도 20분 거리에서 금액이 좀 저렴하긴 해요. 아파트 등지고요. 생각보다 엄청 저렴합니다. 한번 보시러 나오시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샤론홈즈 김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현장에서 만나 뵙겠습니다.